안녕하세요. GX SONG 채널 송영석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키키라는 그룹의 새로 나온 곡이죠. I do me 라는 곡의 안무를 준비했습니다. 자, 일 절만 딱 잘라서 준비를 했고요. 예, 중간중간에 음악에 맞춰서 느리게 따라할 수 있게끔 준비했으니까요. 천천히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시작해 볼게요. 자, kiiikiii I do me. 자, 완전 초반부에는 예전에 뉴진스 안무처럼 이렇게 좀 자기네들끼리 막 편을 나누고 이렇게 게임하듯이 막 하는 게 있어요. 사진 찍는 그런 포즈를 취하고 뭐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막 이런 것도 하고 좀 돌아다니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은 좀 생략을 하고, 자, 군무부터 한번 들어가 볼 건데요. 처음에 자, 오른쪽을 향해서 오른발부터 걸어갈 겁니다. 약간 리듬을 타면서 걸어갈 거고요. 자, 발은 바뀌지 않아요. 계속 오른발부터 간다 생각하면 되고, 자, 이런 상체 동작들을 외워주시면 됩니다. 자, 처음에 손을 아, 바깥쪽 안쪽. 자, 그 다음에 안으로 돌려요. 자, 그 다음에 살짝 자세 낮춰서 이렇게 손으로 바운스를 해주시고, 그 다음 마지막에는 팔꿈치를 안으로 꽉꽉 조여주면서. 자, 그럼 여덟 박자가 됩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그 다음에 계속 오른발부터 이제 걷는데 크게 걸을 거예요. 크게. 크게 걸을 거고요. 세, 네 번, 네 번 걸을 거고요. 둘에서 내려갈게요. 자세를 낮추, 낮춰보고 다시 올라올 거예요. 그러면 원, 투, 쓰리, 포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자리 찾아와요. 파이브, 식스, 세븐. 다시 오른쪽 살짝 앞에 나와서 에잇 하면서 앉아주시고 손가락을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쉬워요. 그냥 하나, 둘, 셋, 넷 기다렸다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 손가락 올려요. 자, 이 상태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에 딱 서주시면 됩니다. 여덟 딱 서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쪽으로, 왼쪽으로 중심 빼주면서 손을 옆으로 탁. 원, 투, 쓰리, 포. 오른쪽에서 쓰리, 포 잡아주시고요. 마지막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은 그냥 자리에 찾아오는 느낌으로 리듬 타면서 걸어오면 되는 부분입니다. 자, 쉽죠? 자, 여기까지 포 에잇 카운트 첫 번째 파트 한번 쭉 가볼게요. 자, 갑니다. 오른발부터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I could go somewhere, maybe anywhere. 내 직감은 늘 맞으니까 just feel it. 손끝은 Be That's my living ring. 내 걱정도 난 나답게 더 빛나죠.
자, 다음 파트는 손을 뒤로 숨깁니다. 자, 뒤로 숨긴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가슴을 밀어주면서 몸을 이렇게 빼줄 거예요. 원, 투, 반대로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의 왼발 살짝 뒤로 빼면서 손을 이제 풀어주세요. 세븐, 에잇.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숙여주면서 오른손으로 귀를 기울이듯이. 자, 여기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식스, 여섯 번째 박자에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하면서 주먹을 쥐어줍니다. 그 다음 세븐, 에잇 남았죠? 세븐, 에잇의 왼발부터 세븐, 에잇 걸어 나갈 거고요. 이때 왼쪽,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왼발의 왼쪽을 이렇게 어깨를 털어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 약간 팔을 이렇게 팔꿈치부터 빼주면서 살짝 웨이브 바깥쪽으로 세븐, 에잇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서 아래로 숙이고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자, 쭉 가볼게요. 다시 한번 투 에이 카운트입니다. 이번 파트는. 자, 처음에 일단 손을 뒤로 숨긴다 그랬죠? 자, 상체 오른쪽으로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투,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Feel the breeze 들리는 소리. I can't tell myself that.
자, 다음 파트는 바로 challenge 파트입니다. 자, 방금 전에 끝나는 부분이 어떻게 끝났죠? 왼발, 오른발 이렇게 끝났죠? 자, 그럼 이 왼발 차례예요. 왼쪽으로 오른손을 탁 쳐주면서 원, 투 이렇게 나갈 거예요. 자, 양쪽이 똑같죠? 이쪽, 저쪽 시작. 원, 투 해주시고 이쪽에서 쓰리, 포. 오른손 검지손가락으로 위, 아래. 자, 왼발을 두 번 굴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부터 시작해요. 똑같은 동작을 이쪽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 여기는 두 손으로 이렇게. 자, 여기도 검지손가락으로 위, 아래. 자, 여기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이 손가락을 할 때는 너무 꽉 쥐지 말고 약간 이렇게 느슨하게 잡아요. 느슨하게 잡은 상태에서 느낌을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이쪽으로 먼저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N에 머리 쳐줄게요. And 원, 투. 왼발에 두 번. 원, 투. 자, N에 머리 쳐주시고 올려서 탁 쳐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첫 발에는 올라가요. 두 번째 발은 탁 쳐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다시 한번 and one, two, three. 자, 오른발 내려올 때 three. 손바닥. 그 다음에 손등. 이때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왼발이 뒤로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먼저 쭉 빠져나가서 훅. 그 다음 반대쪽도 훅. 자, 이쪽으로 몸을 늘려요. 자, 팔 주먹질 하면서 무릎까지 한번 탁. 그래서 복부를 접어준다 생각하면 돼요. 쿵짝, 쿵짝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자리에 오면서 자, 이런 식으로 손을 들면서 좀 신나는 분위기를 표현해 주시면 돼요. 자, 일단 여기까지 끊어볼게요. 자, 다시 한번 여기부터 원, 투 시작. 원, 투, 쓰리, 포, and five, six, seven, eight, and two, two, three, four, five, and six, seven, eight 와주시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는 이렇게 둘러보듯이 그냥 오른발부터 걸으면서, 여기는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약간 애드립성으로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꽉 짜여지지 않았어요. 무대마다 동작이 좀 다르기도 하고 그런 부분입니다. 자, 어떤 표현을 하냐면요. 자, 처음에 둘러봐요. 그 다음에 쿵, 짝. 네, 손바닥 들고 뭐 오른발, 왼발. 어떤 때는 이렇게 하더라고요. 자, 일단은 안무 그 연습 영상에 나온 거를 토대로 하면 쿵, 짝. 자, 다시 한번, 한번. 자, 둘러보고 쿵, 짝. 자, 그 다음에 뒤로. 자, 뒤쪽으로 오른발 쿵, 쿵, 따. 그 다음에 머리를 하나씩 쳐줘도 되고요. 두 손으로 머리를 탁 털어도 되고요. 네, 자, 저는 왼쪽 오른쪽 터는 걸로 할게요. 자, 쿵, 쿵, 따, 쿵, 짝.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흘러갑니다. 자, 왼발부터 하나, 둘. 자, 왼발 찍고 얘를 들어줘요. 그러니까 얘 찍고 오른발이 왼발 자리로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돌아서 똑같이 반대로. 음. 그러니까 왼발이 앞에 선행되는 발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발이 앞에 선행되는 발이 되겠죠. 자, 이때 첫 번째는 그냥 손으로, 두 번째는 손을 박수를 치면서, 그러면 원 and two, three and four 이렇게 되고요. 다시 돌아서 보면서 이제 왼발 오죠. 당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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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글 싱글 더블 와서 팔짱 끼면서 마무리를 할 겁니다. 자, 일 절 이렇게 마무리를 할게요. 자, challenge part 한번 쭉 다시 가볼게요. 자, 일부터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and two, two, 쓰리, 포, 파이브 and six, 세븐, 에잇, 쓰리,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six, 세븐, 에잇, 포 and two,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Myself that I do me, I do me right. 그냥 I do me, I do my way. 다른 그림들은 upside down. 결국 내가 가는 길이야. 내 눈치 why you care? I'm just 달릴 거야 멋대로. Still thinking 얼핏 날개를 달고 I could go somewhere, maybe anywhere. 내 직감은 늘 맞으니까 just feel it. 손끝은 어디? That's my living ring. 내 걱정도 난 나답게 더 빛나죠. Feel the breeze 나만 들리는 소리. I can't tell myself that I do me, I do me right. 그냥 I do me, I do my way. 다른 그림들은 upside down. 결국 내가 가는 길이야. 내 눈치 why you care? I'm just 달릴 거야 멋대로. Still thinking 얼핏 날개를 달고.